징후와 증상 이런 게 그 다음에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는 진단법을 통해서 환자의 상태가 이렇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근거가 되는 거죠. 이 근거를 기준으로 의사가 뭐 정확하게 진단을 하자, 뭐 이렇게 치료를 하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요걸 주는 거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일상에서 가장 중요한 간호사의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. 환자를 위해서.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vital sign 측정하고요. 요거를 기준으로 의사한테 noti를 하는 겁니다. 이거 없이 noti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간호사는 자기 할 일 끝났어요. 그 이후부터는 의사 책임이에요. 이렇게 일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의사가 어떻게 하라고 지시를 내리겠죠. 요 지시대로 시행을 하고 시행한 결과를 다시 noti를 하게 되셔 있죠. 그래서 의사는 거기에 따라서 또 다른 또 오더를 주겠죠. 이게 주고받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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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환자한테 적용하고 환자 상태 다시 보고 하고 이걸 계속 하는 게 의료인이 하는 일입니다. 이거 다 하고 이거 잘 하기 위해서 환자하고 라포 형성해서 심리적인 지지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의사가 해줄 수 없는 부분들을 간호사가 해주는 게 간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거 병리학입니다. 병리학. 그래서 이 질병이라고 하는 게 순환기 계통에 장애가 생겼을 때 질병이 어떻게 진행하는지 요 과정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. 요 과정에 따라서 어떤 절차를 거쳐서 치료를 할 건지 계획하는 데 도움이 줄 수 있어야 되고요. 치료하는 과정에서 또 간호사의 손길이 필요합니다. 그런 내용들을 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제일 먼저 순환계통의 용어 여러 가지들이 나오는데요. 정확하게 이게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 차이점 위주로 구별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해 두시는 게 요령입니다.